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인텍플러스입니다 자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 차트를 한번 좀 전반적으로 봐드리고 싶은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9월 초부터 해가지고 아 이제 10월 8월 말부터 해서 9월 중순까지 해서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번 변동성은 있었지만 그래도 10월 초까지는 잘 나갔죠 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 해서 계속해서 좀 하락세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조금 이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뭐 모습들을 보여줬죠. 지금 3% 가량 상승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종목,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어, 주요 고객사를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있냐. TSMC와 그리고 삼성전기가 주요 고객사로 있는데. 자, 지금 삼성전기도 그렇고 지금 TSMC도 그렇고요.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주가도 주가지만 지금 굉장히 수주장구 관련된 내용들도 수주 관련된 내용들도 굉장히 좀잘 나가고 있고 지금 사업 현황도 잘 나가고 있는데 왜 대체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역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냐라는 부분들이 좀 의문을 갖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요 반도체 소부장주 관련된 종목입니다. 장비주인데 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외관 검사 관련된 이제 장비를 지금 중점으로 다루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삼성전기와 그리고 T. t s m c 에이콜테스까지 맞추면서 맞췄고 그 다음에 주요 고객사로 또 자리 매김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협력사로 좀 자리 매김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요. 어 불간 일주 2주정, 일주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안 좋았어요. 뭐 때문에 AI 버블론 때문에. 자 근데 이 AI 버블론이 지금 종식이 됐죠. 지금 그러면서 지금 구글에 구글에 이 TPU가 굉장히 이슈가 터지면서 더욱더 이 AI 관련돼가지고. 오메텀들이 더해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인텍플렉스 같은 경우는요 이제 본게임 시작이 되지 않았을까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SMC와 그리고 삼성전기의 주요 협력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어 지금 이 구글의 TPU 같은 경우는요. 브로드컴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라는 부분들. 근데 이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요. 또 삼성전기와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삼성전기양 수의 기대감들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된 타이밍이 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좀 다르게 어 제가 반도체 장비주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관련된 종목들을 이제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검사 장비들은 더욱더 좀더 준비를 그러니까 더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더욱더 씬내지고 하다 보니까 씬내지고더 이제 불량률이 씬내지다 보면은 더 얇아지다 보면은 더욱더 이제 불량률이 높아지다 보니까 좀 이제 거기서 검사 관련된 내용 검사 장비들의 고난이도 지금 기술력이 굉장히 좀 중요해진다 근데 인텍 플러스 같은 경우는요 외관 장비 관련 외관입니다 외관 외관 관련되기 때문에 이 반도체 검사 장비 중에서 좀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그렇다무시할수 없는 그런 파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비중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좀 상승세가 좀 이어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지금 삼성전기 관련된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더 이제 8월 8월 말 때처럼 한번 더 상세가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예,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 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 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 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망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램텍이면블루엠뭐 노브노 디스크 노부노지스크 면 노브노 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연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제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30분한테 엊그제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봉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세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